민트맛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이번 주 돌연변이 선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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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거의 선택을 하겠습니다. 굳건한 의지 강화 상어파괴 버전 삼 돌변이고요. 지금 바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잠깐 넘어가세요. 자, 아무튼 시작해보겠습니다. 이돌변은 근데 특징이 이제
광물이 더 있어야 돼.
혼종, 혼종을 이제 키우는 그런 메타인데 혼종이 어, 별로 안 세다.
교전을 펼치고 어둠의 신이 기어코 이 사원을 무너뜨리려고 합니다.
별로 안 세다가 아니라 별로 많이 안 온다. 아르타니스 꿀팁 일. 그래서 첫 공세는 개폭으로 무조건 잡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십 초에서 첫 공세가 오는데 첫 공세는 일단 적은 아니고 적은 아니고 뭐가 올지 과연 기대해보겠다. 자, 보자. 괴폭 준비해놓고 준비해놓고 일, 이, 삼, 사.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그리고 남은 바위, 남은 한 방은 슉! 바위를 조금이라도 빨리 깨시라고. 상대방은 아무튼 바이오닉이고요. 자, 이번 공세 오는데 이번 공세한테는 뭐다? 갑각광선을 먹여주면 된다 이 말이야. 갑각광선! 누군가 다 다가올 수 있겠니? 불이 필요한가? 아, 근데 이번 질문, 이번 질문 너무 쉽다. 용기병 세 마, 용기병 네 마리에 광전사 따라라 뽑아가지고 다 죽여버리면 되겠구만. 따라라라라, 라라라, 따라라라라, 돌격! 돌격하라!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일로와, 장놈의 새끼야. 어딜 짤라고 미쳐가지고.
업그레이드 완료.
건방진 새끼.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베스핀 가스가 없어. 업그레이드.
건물은 뽀개버려야 제맛이군요. 멀티 깨야지. 멀티가 아니라 보너스 뽑게야지.
베스핀 가스가
뽀목 뽀목 뽀목. 골탁시 뭐 오는데?
동맹이 전투 중.
뭐 없는데?
청정석 하나가 산산조각 났습니다.
자, 저희는 일로 가서 혼종 나오는 걸 기다립시다.
이제 두 개 남았습니다.
공격받고 있어.
진짜 백이 아르타니스는 먼저 갈 줄 알아야 돼. 아, 우리는 이동기가 하나도 없어서 먼저 먼저 가 있어야 합니다.
동맹이 전
기다릴 줄 아는 아르타니스야말로 진짜 아름다운 아르타니스지.
활성화가 절반가량 완료됐습니다.
배려할 줄 아는 당신이 멋있습니다.
완전히 활성화될 때까지 굳건히 지키십시오.
<laughs> 보자 보자 보자. 용기병 좀 더 뽑아주고 불면체 더 뽑아주고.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 광 공격장 안에 배치해야 해.
혼종이 나올 때가 된 것 같은데.
공허 분쇄자 하나를 소환했습니다. 분쇄자가 살아있는 한 사원은 큰 피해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아, 국가나 집안네 이거. 야, 애들부터 없어, 애들부터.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빨간색은 다 죽여야 돼. 빨간색을 다 죽여야 한단 말이다. 아르타니스 유일의 약점, 유일의 단점.
이제 남은 청정석은 하나뿐입니다.
인구수가 다찰 시 기동성이 확, 확 떨어져 버림.
광물이 부족해.
근데 이번 시도면은 너무 쉬워가지고 다 발로, 발로 해도 깨겠다. 영상 각이 안 나온다 이 말이야. 역시 생생자는 멋이 있어. 너무 많이 끌고 왔잖아 이거.
청정석이
지역으로 돌아가. 엉, 요거 쉽게 보소. 응. 소보막 쓸게, 소보막. 아후, 빵야! 빵야! 빵야, 빵야!
빵야? 빵야 빵야? 빵야 빵야! 빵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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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야. 인구수, 인구수 딱 좋게 줄었다. 자, 이 인구수를 뭘 할 거냐? 이 공세 좀 살려줘요. 재밌는 거 보여주게.
준비가 거의 다 끝났습니다.
전지 샤워.
조금만 더 사원을 지켜주십시오.
적이 오게 두어라. 짓밟아 먼지로 만들어버릴 테니.
공허 분쇄자 여러 마리가 사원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놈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딱 인구수는 이 정도가 딱 좋죠. 아르타니스는 한 백오십 넘으면 안 돼. 너무 늘어야서. 일단 죽으시고요.
카사.
고위기사 대기 중.
우리 다시 한번 너보단 잘 싸워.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이제 그 뭐지, 스톰은 거시기가 있어요. 거시기 도트딜이란 말이야. 도트딜.
아몽이 자기 애완동물을 내게 보내고 내가 갈갈이 찢어주지.
그래서
어둠을 내쫓으리.
강화가 안 박힌다 이 말이야. 안 아파. 아프지도 않다 이것들아. 협성, 협성님 선 잘 주셔도 됩니다. 보여드릴게요.
영원히 섬기노라.
킹톰 보여준다. 킹톰 내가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천지란 게 어떤 건지 보여주겠다. 원다.
같은 목적 아래 우린 하나.
동맹이 전투 중이야.
천지 샤워 샤워 와
동시장성한 거야?
퓨전! 안돼 내거야. 안돼 내 공세인데. 그 다음에 퓨전 집정관으로 싸우면 됩니다. 퓨전!
에너지가 에너지가 더 필요해.
샤워!
동시장성한 거야?
자, 이렇게 하면 이번 주 돌변이 이렇게 한번 끝나는데 너무 쉬웠네요.
보호막을 활성화하겠다. 나에 대한 충성심을 지워.
해버려!
도시락 먹는 알라르크로 이번 편을 깔끔하게 마무리!
사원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활성화하면 아몬의 남은 병력을 몰살할 수 있을 것입니다.
끝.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